저기 강태공 아저씨 비 오고 어둑한데 세월 낚는 거 보이소? 아따, 여유로워 보입니다. 그래. 아, 여기가 막 저기 징검다리 건너가는 저분 보이소? 저기가 <clears throat> 아무튼 뭐 어떤 때는 여기가 거품이 많고 이랬는데 비가 와서 그런지 다 거품하고 다 씻겨 날라 나가고 물이 아주 깨끗하게 보입니다. 아따, 여기에 지금 어두워서 안 보여서 그렇지 거기가 많이 보이거든요. 제법 큰 거. 저 밑에 역 몇 개 내려가면요. 역 몇 개 내려가면은 그것도 해. 그 뭐라 카노. 큰 잉어가, 잉어 아니습니까? 금잉어. 그런 것도 있고 한데, 여는 그런 것까지는 없고, 물이 얕아서 그런지. 아무튼, 아따, 강태공 아저씨 한 마리 잡았나? 아, 이제 갈라고 준비하네. 아따, 세월 많이 낚았으니까, 세월 낚은 거 나도 좀 주이소. 맞지? 다 그다가 갈 낀갑다. 아, 아따. 헤헤. 그래. 여유롭게 살아야지. 그러고 이래 어두울 때 난 이래 지나가다가 저기 봤는데 저기는 뭔 저렇게 저기 있는 거 불빛이 전구다마가 있네 저기. 나 처음 봤다 저 불빛 저 전구가 반짝거리는 거 저거. 저거 전구 어디 갔노, 어디 갔노? 저거 예. 반짝반짝 전구를 캐놨네. 저 밑에 떨어질까봐 울타리가 없다고 그러나 떨어질까봐 그저 표시해놓은 긴갑다. 아, 아무튼 강태공 아저씨 저 잘 가시대. 저 강태공 아저씨 보니까 남편 그 저 낚시 좋아하는 거 <laughs> 그 생각이 납니다. 아, 참, 그 전에 나 그렇게 가볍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래 댕기는데 노름판에서 하고 그 낚시할 때 하고는 집중을 하고 오래오래 있대. 참 희한한 면도 있더라고. 어쨌거나 팔방미인, 거기 하늘에서 재밌게 잘 살고 있나? 강태공 아저씨 잘 가시대.